드디어 길고 긴 중간고사가 끝나 아주 재밌게 놀 수 있을 것 같긴 개뿔. 아직 다음 주에 하나가 남아있다. 심지어 암기 과목이다. 그렇다고 릴스를 안 올릴 순 없지. 오늘은 청강대 첫 중간고사 후기다. 모든 과목들을 다 풀기엔 영상이 길어지므로 대표 수업 딱 세 개만 풀겠다. 첫 번째, 쓰리디 모델링 기초 수업은 오브젝트를 만들고 배치해서 씬 하나를 완성하는 것이다. 나는 훗 쓰리디 들어온 나에게 너무나 쉽군 하고 딴 거 하다가 과제 제출 다섯 시간 전에 중간 과제가 있다는 사실을 깨달았다. 그 밖에 수레, 등불, 항아리 등등 간단한 오브젝트를 빠르게 만들고 렌더링으로 승부를 보려 했지만 퀄리티가 낮아서 교수님께 한 소리 들었다. 다음부터 과제를 미루지 않겠다. 두 번째, 디지털 페인팅 기초 수업은 중간 과제가 총 두 개인데 하나는 제한 시간 안에 상자를 모작한 뒤 노을, 밤, 배경 버전을 추가로 그려 그림을 완성하는 것이다. 생각보다 그림이 괜찮게 나와서 살짝 뿌듯했다. 나머지 하나는 그동안의 과제들을 모아서 피피티를 만들고 피드백하는 것이다. 교수님이 과제를 열심히 한 사람들에게 초코볼을 주신다며 나도 받아 기뻤지만 알고 보니 전원 지급이라 머쓱했다. 마지막 객체지향 기초 수업은 그래픽이 아니라 프로그래밍 파트 수업이다. 씨 플러스 플러스를 다루는 수업인데 난 파트가 그래픽이라 수업 따라가기도 벅찼다. 근데 상대평가라고요? 여기 나 말고 다 프로그래머들인데? 그래서 이 수업 같은 경우엔 F만 아니면 된다는 마인드로 버티고 있다. 중간고사 점수는 묻지 마라. 첫 중간고사 아직 일 학년이라 엄청 빡세진 않았지만 일정 관리를 안 하면 쓰리디처럼 비상사태가 날 수 있기에 앞으로 신경 써야겠다고 생각이 들었다. 기다려주신 분들께 너무나 감사드리고 다시 일주일에 한두 개씩 영상 올릴 수 있도록 하겠다.